안녕하세요. 살롱드로이어의 정변.
조변입니다.
예, 조 변호사님. 휴대폰 잃어버리셨다가 다시
찾았습니다.
네. 어떻게 찾으셨어요?
뭐 아무나 찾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휴대폰 분실하신 건 언제죠?
글쎄요. <laughs> 술 먹고 잃어버린 건 아닙니다. 네.
제가 묻지도 않았는데. <laughs> 네.
아, 일단은 핸드폰 찾는 건 상당히 쉽습니다.
예, 사실 그 제가 계속 연락을 했는데 받질 않아서 저는 잃어버렸다고 그냥 생각을 했거든요.
음,
예, 근데 다음날 바로 다 휴대폰 갖고 나타나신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면요.
네.
일단 구글이든 애플이든 다 인, 인터넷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 예.
위치 추적 기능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사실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쵸?
어디에 있든 누가 갖고 있, 있는데 주지 않으면 위치 추적은 의미가 없거든요.
아, 위치 추적으로 찾으신 게 아니셨거든요.
위치 추적으로 찾지 않았습니다. 위치 추적으로는 어차피 못 찾고요.
네.
그 위치 추적 해봤자 한 이삼백 미터의 오차가 있기 때문에 내 집에 있는 걸 확인하는 <laughs> 기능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인터넷에 들어가면 애플은 아이클라우드, 그다음에 안드로이드는 구글에 접속을 하시면 핸드폰을 잠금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네. 음.
그 핸드폰을 잠그면서 어, 이거는 분실폰이니까 여기로 연락을 주세요. 이거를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폰에 딱 이렇게 뜨는 거죠.
아, 조 변호사님 핸드폰은 아이폰 아니셨나요?
아, 저 두 개예요.
예.
아무튼 그래서 음, 그래서 둘 다 그런 기능이 있어요.
네.
그 피씨에 접속을 하시면 그래서 아이클라우드에 들어가시고 구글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보내면 핸드폰이 딱 그 두 떠요.
음.
제가 그거는 그림은 나중에 요 화면에 띄워서 보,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뜨- 딱 뜨는데 그 그러면 그걸 보고 보통 전화를 하시죠.
아, 사실 제가 전화했을 때는 아무리 해도 받질 않았거든요.
맞아요. 안 받죠. 사실 그게 누군 줄 알고 받아요.
네.
그게
근데 지금 이 방법 쓰시니까 바로 연락이 오던가요?
그쵸. 그거는 제가 제 계정으로 접속을 해가지고 딱 띄운 거니까요.
음.
그리고 제가 사실 찾을 수 있었던 이유는 택시 회사에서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네.
택시에서 잃어버렸기 때문에 요새는 거의 다 택시는 다 줘요.
아, 사실 신용카드로 이제 결제를 해도 이제 그 택시 번호가 다 뜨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도 이제 그거를 생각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그 또 결제를 했던 게 티머니더라고요.
아, 티머니는 그럼 어, 택시 번호가 안 뜨나요?
아, 뜨긴 뜨는데요. 한 몇 시간 후에 떠요. <laughs> 신용카드는 바로 뜨는데 바로 찾기는 조금 약간 힘든 지점이 있죠.
아, 그럼 바로 찾기는 힘들겠네요. 예.
그래서 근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뭔가요?
핸드폰을 켜놔야 된다는 <laughs> 거예요.
아,
핸드폰을 켜놔야지만 뭐 위치들 추적을 하든 뭐 잠금을 해가지고 분실폰을 띄우든 그런 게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보통 진동을 많이 해놓잖아요.
음, 그쵸?
근데 진동을 해놓으면 또 기, 기사님들이나 택시 직원이 못 봐요. 그냥 근데 또 그 잠금을 하면서 벨 울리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계속 눌러주면 그 핸드폰이 벨이 막 울려요.
음. 아, 그 무음이나 진동으로 해놔도 이렇게 벨이 간다는 거죠?
어, 그쵸. 무음을 해놔 진동해놔도 벨이 막 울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핸드폰 못 찾았을 때 초기화 기능이 있어요. <laughs> 내 데이터. 나, 나 진짜 제가 진짜 시급했거든요.
네. 네.
그 털릴까봐. 나, 나, 나 잠금을 안 해놔가지고.
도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laughs> 그건 정말 최후의 수단이네요.
뭐, 어, 최후의 수단이라서.
네.
근데 핸드폰 초기화가 있어가지고 데이터 초기화를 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뭐, 사람들이 그런 거 있잖아.
네.
그, 약간 사생활이라는 게 다 깨끗하지 않아요.
<laughs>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 잃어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뭐 남이랑 뭐, 뭐 약간의 음주를 해가지고 뭐 택시를 같이 타서 남이 나를 챙겨줄 거다 그런 생각 전혀 하시면 안 돼요.
네.
왜냐면 같이 탔던 제 친구도 같이 잃어버렸거든요.
아, 음주를 하신 거예요?
<laughs> 아무튼 정 변호사님은 뭐 핸드폰 잃어버리신 적 없어요?
저는 뭐 잃어버리질 않겠죠.
역시 꼼꼼 박사 정 박사 <laughs> 박사님.
역시. 네. 조 변호사님 오늘 우리 유튜브를 위해서 또 이렇게 휴대폰 잃어버리신 건 아니시고요.
맞습니다. 제가 변호사가 핸드폰을 분실했을 때 변호사가 특별히 핸드폰을 찾을 수 있는 팁 이런 거가 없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모든 것은 다 구글, 네이버 검색하세요.
아, 네, 조 변호사님의 빅피처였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 잠시. 근데 택시, 택시 만약에 하시면 택시 기사님이 핸드폰을 갖다 주시면 그 운임비 드려야 됩니다.
음.
알겠죠? 저희 경우에는 삼만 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가끔 택시에 토해가지고 알 수 없는 뭐 세탁비도 달라고 하기도 하는 것 같고요.
아, 토하신 건 아니죠?
제 친구가 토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난리네요, 정말.
그래가지고
네.
제가 토한 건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핸드폰 잃어버리면 돈이고 시간이고 되게 많이 낭비하게 되니까요.
음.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